SBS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네, 천천히 신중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운데 이제 또 따뜻해지고 있죠. 날씨가 여행 수요, 여름 여행 수요가 늘어나면서 항공주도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항공주에 대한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항공주의 어떤 실적은 개선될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죠. 최근에 뭐 보시면은 항공요금 자체가 아직 뭐 많이 떨어지지 않는 상황이고, 코로나 이제 해제 이후에 이제 뭐 해외 여행 증가, 또 다만 이제 이 항공주에서는 두 가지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떤 키포인트가 있냐면 국제 유가가 상승했을 때는 항공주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환율이 이제 고환율일 경우에는 항공주가 어떻게 보면 리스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자 비용이 상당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항공주들이 실적에 비해서 주가가 못 올라가는 부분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의 어떤 합병 승인, 그리고 아시아나 항공 화물기에 대한 어떤 화물에 대한 매각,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 뭐 진에어와 에어 부산의 어떤 결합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합친다고 그러시면은 전반적으로 실적들은 굉장히 양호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특히 하반기에 프랑스 올림픽이 있잖아요.
네, 파리 올림픽 예정돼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해외 수요가 좀 많이 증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적 부분은 상당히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는 섹터인데, 최근에 보시면은 이제 신용 잔고가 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 신용 잔고가 조금 이제 해소되기 전까지는 본격적인 주가 랠리는 조금 제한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항공주에 대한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도 그 기사를 봤는데, 그런데 아직까지는 좀 의미 있는 수준까지 증가한 것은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결론은 이 항공주들은 앞으로도 좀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최근 이 항공기 예매를 한번 해보시면 비행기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져 있는 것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휴가철이 점차 다가오면서 여행 수요가 점차적으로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요인들이 항공주들에게 좀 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생각되고, 그리고 여행객이 증가하면서 기존의 이 대한항공 등 FCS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그리고 일본향 항공 수요가 점차적으로 높아짐에 따라서 저가 항공사 LCC도 매출이 증가세에 놓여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주가 흐름이 지루하다라고 좀 느끼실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내용들이 앞으로 이제 실적에 반영된다고 한다면은 지금보다도 나중에 되면 훨씬 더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김도현 가이드님께서는 어떤 업종, 종목 주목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좀 관심 업종으로 게임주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최근에 게임주들이 잠깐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었었는데, 이 게임 업체들이 예상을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좀 시장에 작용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 게임 섹터가 최근까지 성장의 정책, 그리고 킬러 컨텐츠들의 부재, 그리고 그 밖에 수익 모델인 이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규제 강화 등으로 인해서 주가는 좀 저평가 흐름을 좀 지속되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은 지난번에 이 화장품 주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볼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시장의 기대치보다 실적이 좀 더 잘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은 시장이 이 화장품 섹터에 열광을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나중에 게임주에서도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중국 증시 그리고 홍콩 증시의 반등, 그리고 6년 만에 이 한국 외교부 장관이 중국 베이징에 방문, 그리고 이달 말쯤에 예정되어 있는 한중일 정상회담, 이런 것들을 좀 돌이켜 봤을 때 이 중국 관련주들의 저평가 매력이 앞으로 좀 더 부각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게임주들을 미리 좀 체크를 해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김도현 가이드의 히든 유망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힌트를 드렸지만 게임 업종에서 가져오셨죠?
네, 사실 오늘 게임주를 좀 준비를 하면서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 종목이 있었는데 첫 번째 종목이 먼저 움직여 버렸습니다. 그래서 공개를 드리기 전에 주가가 먼저 상승이 나와서 너무 아쉬운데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이제 카카오 채널로 이제 친구 추가하셔서 커뮤니티 오시면 제가 이제 공개를 따로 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오늘 다른 게임주로 준비를 해왔는데 오늘 준비한 종목 역시 게임주이고, 그리고 시총은 약 6천억 정도 되는 기업이고, 그리고 시총 순위는 코스닥의 132위권 안에 있는 기업입니다.
이 히든 유망주에 저희가 주목해야 될 투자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 투자 포인트로는 연내 최소 3개 이상의 지금 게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 동사의 올해 최대 기대작인 게임이 이 글로벌 동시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올해 실적은 작년도보다 훨씬 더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성장 모멘텀을 좀 보유하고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이 게임주임에도 불구하고 PBR이 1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 PBR 하면 생각나시는 게 어떤 게 있으신가요?
저는 지금 당장으로는 금융주 떠오릅니다.
네, 금융주도 마찬가지인데 이 PBR 하면 저는 이제 value up을 먼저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이 이 시총 대비 상당한 그 순현금을 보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자사주 보유 비중도 높은 편이기 때문에 value up과 관련해서 이 종목이 여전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PBR을 말씀하셔서요. 제가 좀 공부를 해봤는데 PER도 9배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
다른 게임주에 비해서 좀 낮은 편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그 이유가 좀 실적이 좀 감소를 했었습니다. 이때까지 한 최근 4개년을 봤을 때 실적이 한 3년 정도 감소를 했었고, 그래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조금씩 감소를 해오다가 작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매출이 증가하기 시작했는데, 올해 이제 새로운 신작 게임이 출시를 하니까 좀 더 크게 더 실적이 성장할 수 있는 요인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런데 매출과 영업이익이 줄어드는 만큼 이 주가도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실적 대비 시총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현재 구간은 여전히 바닥 구간이다라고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닥 구간이라고 하시니까 수익률도 굉장히 크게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며시 드는데요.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네, 우선은 지금 게임 섹터 분위기에 따라서 3개월 정도를 봤을 때 한 20% 정도는 변동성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글로벌 신작 출시에 따라서 새로운 게임이 어떤 성공 여부에 따라서 장기적으로 보신다면 70% 이상도 좀 수익이 가능할 것으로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장기적이라고 하면 몇 개월 정도를 생각하시나요?
네, 일단은 이제 올해 한 3분기나 4분기에 신작 게임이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전후로 좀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올해 말 정도까지는 그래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김도현 가이드님의 히든 유망주 힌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 주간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박스권 흐름이 예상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저희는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될까요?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뭐 종목을 선택하시든지 그러한 과정에 있어가지고 특히 이제 지금 구조조정이 좀 진행되고 있는 그러한 종목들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NC소프트 같은 경우가 이제 새로운 대표이사가 이제 취임하면서 삼성동에 이제 건물을 매각을 하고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실적 개선에 이제 본격적으로 뛰어들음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주가의 변동성이 나타나듯이 지금은 이제 뭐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던 그러한 섹터보다는 오히려 거기에서 파급되는 예를 들어서 뭐 전력난이 때문에 전선 관련된 섹터들이 급등을 했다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그와 파생돼서 신재생 에너지나 원전이나 아니면 풍력, 태양광 이런 쪽으로 어떻게 보면 눌림목이나 저평가돼 있는 이러한 종목들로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신다 그러시면은 이러한 박스권 흐름에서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분할 매수와 어떤 비중 조절을 잘 하신다 그러시면 박스권 흐름 그렇게 어려운 시장이 아닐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굉장히 시선을 넓게 가져가야 되는 시장인 것 같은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가이드님의 또 함께 채널에서 함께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김도형 가이드님이 주시는 투자 전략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코스피의 2800 그리고 코스닥 900의 완전한 상승 돌파를 저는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국인과 연기금의 수급 변화 그리고 정부의 value up 정책 이러한 요소들로 인해서 이번 여름 시장은 생각보다 좀 더 뜨거울 수 있겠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보통 시장이 오르기 위해서는 이 섹터가 골고루 올라가야 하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점에서 대표 중국 관련주였던 이 화장품 섹터가 시장의 어떤 예상을 뒤엎고 이 반도체주까지 그 퍼포먼스를 이기면서 지금 최근에 아주 좀 뜨겁게 시장을 달구고 있는데 그동안 이렇게 화장품 섹터의 반등이 나왔다는 점과 그리고 그동안 안 올랐던 이러한 섹터들의 상승 움직임, 이러한 것들이 바로 시장의 추가적인 상승을 좀 증명하는 것이 않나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와 코스닥이 앞으로 좀 더 긍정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좀 그런 관점에서 종목들을 좀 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두 개의 히든 유망주 그리고 한 주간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히든 유망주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톡 채널 만렙박주식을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양한 종목과 투자 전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재테크 정보 앱 재테크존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투자 판단의 몫은 여러분께 있는 만큼 현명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김정훈, 김도현 두 분의 만렙 가이드와 함께했습니다. 한 주간 두 분의 히든 유망주 또 전략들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투자 만렙이 되는 그날까지 만렙 박주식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의 투자 정보, 검색창에 SBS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해보세요.